안녕하세요. 이편한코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육십일 케이, alt들은 여기 비트코인이 이 상승 추세 라인에 위에서 놓을 때 완전 이제 불장 나왔죠. 어제 오늘 뭐 엔에프티 관련 코인이랑 뭐 play to earn 코인들, 알트코인 불장 나왔는데 비트가 내려가면서 다시 자금이 다 빠졌어요. 도미 보면은 도미도 같이 빠지면서 alt들 불장 나왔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단 예전에 어 이때 하락할 때 오십육 케이까지 갈 수도 있겠다 라고 했는데 뭐 다행히 상승이 나와줘서 뭐 좋은 흐름을 가지, 가지고 있어요. 일단 이때 아래서부터 어 일 대일 비율로 반등하고 여기까지 일 대일 비율로 오십육 케이까지도 갈 수 있다. 근데 이 구간에서 좀 상승이 나오면서 이때 막 장난 아니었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때 영 점 칠, 딱 영 점 칠팔육 구간에서 반등이 왔는데 이 반등 온 거는 좀 강한 이제 상승 신호라고 볼 수 있다. 왜냐면은 보통 일 대일 비율로 내려가는데 여기서 일 대일 비율도 아닌 그 영 점 칠팔육 구간에서 반등이 왔기 때문에 매수세가 더 강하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하락을 할 수 있어요. 지금 패턴, 패턴으로 볼 때는 일단 좀 길게 볼 때는 어, 지금 과거, 과거 상승 평행 채널에서 이제 위로 올라왔죠. 이때 이때 좀 강, 강하게 올라왔는데 이때 올라오고 나서 제가 이 위에 이 상승 채널 위에서 놀면은 이제 alt들이 좀 움직일 거라 거다라고 말했는데 지금 다시 내려왔죠. 이 위에서 놀 때 alt들 괜찮았어요. 움직임. 뭐 메이저보다는 일단 엔에프티랑 play to earn 뭐 이쪽, 이쪽이 많이 움직였죠. 그리고 그 제리 실버트, 베리 실버트, 베리 실버트가 이제 디센트럴랜드, 어, 선동하면서 디센트럴랜드가 이틀 만에 한 얼마 갔냐? 이틀 만에 삼백 퍼센트 넘게 갔다. 음. 지금 차트 같은 경우에 솔직히 지금 오십 대 오십인데, 왜냐면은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더블 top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자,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여기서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머리, 어깨, 무릎, 그죠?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오고 상승하는 그림. 여기서 상승하면은 일단 뭐 비트만 뭐 올라갈 수도 있고, 일단 연말 불장 시나리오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게 지금 그 어깨, 머리, 헤드앤숄더 패턴, 그죠? 헤드앤숄더 패턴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고, 일단은 이 위에서 놀아줘야지. 이 초록색 라인 위에. 그리고 여기서 더블 top 나오면서 반대로 오십육 케이까지 내려갈 수도 있고, 지금 두 방향이 지금, 지금에서 존재해요. 일단 여태, 여, 이 구간에서 반등하는 그림을 봐야 되고, 그 전까지는 어디로 갈지 몰라요 지금. 음. 지금 근데 비트보다는 중요한 거는 알트들의, 알트들이 오늘 신났죠. 엊그제랑 어제 못 먹었으면 떠나세요. 이런 판. <laughs> 이런 판 떠나야지. 코인판 떠나야지. 보니까 어제랑 오늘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가 뭐 백 퍼센트 넘게 떡상하면서 다시들 김치들한테 뭐 자금이 업비트로 들어오게 좀 그런 느낌을 심어준 것 같아요. 음. 일단 비트 끝내고 alt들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는 일단 지금은 방향성을 모르겠다. 지금 움직임이 중요하고 도미 같은 경우엔 내려왔는데 반등 타이밍이다. 그래서 가더라도 비트만 가지 않을까. 그리고 가더라도 아, alt들은 제가 다시, 다시 영상 하나 찍어서 올릴게요. 어, 일단 육십일 케이, 일단 육십 케이 위에서 놀아주면은 저는 일단 alt들은 괜찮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서 놀아줄 때, 그리고 그 이 위에서 놀아줄 때 alt들의 움직임은 좋겠죠.